여러분, 사랑은 언제나입니다.
그러려면 당연히 좋아요와 구독이 있어야겠죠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람 자체로 빛난다. 다사람의 스텔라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요, 몸이 가장 왕성하게 순환할 수 있고 몸이 가장 조화롭게 있을 수 있는 바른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되셨죠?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Let's go! 우선 바닥에서 앉아있는 좌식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다리는요, 겹치거나 올리거나 이런 건 하지 않습니다. 평자, 앞뒤로 평자 해주시고요. 편안한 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가장 뒤쪽으로 붙여서 상체를 일으켜서 앉습니다. 꼬리뼈 위에 한 뼘이라고 하죠. 거기 한 뼘을 위로 이렇게 세우시는 겁니다. 무너져 있는 여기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위로 세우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엉덩이를 가장 뒤쪽으로 빼서 붙인 다음에 고개를 턱을 들어서 위로 쭉 보면서 당겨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세워지는 딱 구간이 있습니다. 거기서 멈춰서 정면으로 내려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턱이 들렸다면 턱은 살짝 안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밑으로 내리는 거 아니고요. 위로 올리는 것도 아닙니다. 살짝 안쪽으로 당겨주는 겁니다. 바닥에서는 이렇게 앉으시면 됩니다. 의자에서의 자세는 되시는 분들은 뒤로 붙이셔도 되지만 이 자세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걸쳐 앉으신 다음에 다리는 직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보통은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요. 여기서 꼬리뼈 위에 한 뼘인 여기를 위로 이렇게 세우시는 겁니다. 그리고 턱이 들려 있다면 살짝 내려서 안쪽으로 당겨주면 됩니다. 네, 여러분, 저 스텔라와 함께 어, 직접 앉는 거 연습해 보시니까 어떠세요? 내 몸이 많이 구겨져 있구나. 아, 내가 자세가 바르지 못하구나. 이런 느낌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몸과 정신이 가장 조화로울 수 있는 자세입니다. 즉, 순환이 활발하다는 거죠. 기존의 몸의 틀이 많이 무너져 있다면 일상에서 바른 자세를 연습해 보세요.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나의 습관이 몸과 삶을 대하는 태도, 자세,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즉, 삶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. 자세에 대해서 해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영상 아래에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. 스스로 차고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스텔라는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시죠?